내년 칠월부터 한국형 실업부조인 국민취업지원제도가 시행됩니다. 물론 국회에서 법이 통과돼야 하는데요. 일정한 요건을 갖춘 저소득 구직자에게 월 오십만 원씩 최장 육 개월 동안 지원금을 지급하는 내용입니다.
네, 오늘 손바닥 경제에서는 과연 이 국민취업지원제도가 무엇인지 자세하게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경희대 글로벌 미래교육원 권혁중 외래교수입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어서 오십시오. 교수님, 지금 뭐 국민취업지원제도 월 오십만 원씩 최장 육 개월 동안 저소득 구직자 도와주겠다, 뭐 이런 내용인 것 같은데 좀 더 자세하게 짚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네. 네. 네, 이거는 뭐 한국형 실업 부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부조라는 뜻은 뭐 아시겠지만은 남을 도와주다 이런 뜻이잖아요.
음, 네. 네, 그렇죠.
그러니까 실업자들을 도와주는 제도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는데, 그러니까 두 가지로 좀 나눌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취업 지원 서비스가 있거든요.
예.
이건 뭐냐면 실업자들에게 뭐 일자리를 알려준다든지 일자리를 소개한다든지 직업 훈련해주는 것 이런 것들이 있거든요. 이게 사실 메인이고요.
네.
이거 본다면은 취업 어, 신청 자격들이 있습니다. 먼저 연령 같은 경우는 십팔 세에서 육십사 세 사이에 계셔야 되고요.
네.
소득 같은 경우는 중위소득 이제 백 퍼센트 이하이신 분들, 청년은 백이십 퍼센트 이하이신 분들이 되거든요.
음,
근데 실제 검색어에도 많이 오를 정도로 그러면 중위소득이 뭐냐 이렇게 물어보신 분들, 물어보신 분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뭐냐면은 국민을 이제 백 명이나 본다면 중간이죠.
네.
쭉 세워서 가운데 계시는 분들을 이제 중위소득을 하고, 근데 여기서 말하는 정부에서 말하는 기준 중위소득입니다.
음,
이건 뭐냐면 중위소득 중에서도 이제 정부가 여러 가지 경제 어, 여건을 마련해서 이거를 감안해서 나오는 중위소득이거든요.
예.
이게 이제 우리가 알고 있는 중위소득 이렇게 알고 있는 것이고요.
음, 예.
실제 이천십구 년도 그러니까 이번에 이번 연도에 삼 인 가구가 중위소득이 삼백칠십만 원 정도가 됩니다.
네.
아, 사 인 가구 같은 경우에는 한 사백육십만 원 정도 되, 되고요. 이십 년 같은 경우에는 삼, 삼 인 가구의 중위소득이 한 삼백팔십만 원 정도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 기준으로 따라서 이제는 이런 어떤 어, 복지 혜택이 좀 달라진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예. 음,
근데 이제는 중요한 게 이제 구직 촉진 수당입니다. 그러니까 두 가지로 나눠진다고 했잖아요.
네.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이제 이것 때문에 이제 놀라시는 경우도 있죠. 왜냐하면 월 오십만 원씩 이제 최장 육 개월까지 지원하기다 보니까 어, 이번 제도가 마치 구직 촉진 수당이 전부인 마냥 이렇게 알고 있는데 그건 않고요.
육, 네.
메인은 취업 지원 서비스에 여기에서 저소득 대상으로 해서 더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서 촉진 수당을 주겠다라는 게 정부의 복안입니다.
음, 아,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은 이거는 근데 수급 요건이 좀 까다롭습니다. 요거는 어떤 거냐면 실제 요건 심사형과 선발형으로 좀 나눠지는데 기본적으로 본다면은 십팔 세에서 육십사 세까지는 맞고요.
네.
어, 중위소득 육십 퍼센트 이하이십니다. 아, 그러면 어, 육십 퍼센트 이하.
육십 퍼센트 이하요?
근데 이제는 고용노동부에서 요거를 개정해서 대통령령에 의해서 오십 퍼센트 이하로 줄일 생각이거 예상으로 되고 있거든요.
어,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좀 까다로운 거죠.
음, 그렇네요.
예, 정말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서 수당을 주겠다라는 게 이제 정부의 생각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음,
네, 또 특별히 청년들에 대한 배려도 있더라고요.
네, 요번에 청년들 좀 배려를 했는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중위소득 백이십 퍼센트 이하이신 분들에게 이제 제공을 하겠다라는 거거든요.
네. 네.
사실 백이십 퍼센트 이하라면은 정말 많은 혜택인 거죠, 사실.
그렇죠.
왜냐면 다른 분들은 백 퍼센트 아니면 육십 퍼센트 이하이신데 그래서 굉장히 많은 혜택이 있고 그렇게 되면 이런 문제가 생깁니다.
그러니까요.
도덕적 해이죠, 당연히. 예.
음.
음,
그러다 보니까 이거 부정수급을 하면 어떡하냐. 그래서 정부는요, 이번에 법률화했습니다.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첫 번째로 보자면은 수당 지급을 만약에 중단하겠다 이거죠. 만약에 부장, 부당하게 이걸 쓰게 되면은 어, 중단하겠다라고 이제 법률화했고, 또 두 번째로는 일 년 이하의 징역.
예.
그 다음에 이제는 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할 수 있다라고 이제 공시를 했고요.
아. 네.
세 번째로는 성실하게 구직 활동을 하지 않으면 이거 환급하겠다라고 이제 법률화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이 과거의 제도와 조금 다른 부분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음.
네.
어, 그러니까 오십만 원씩 육 개월 한 삼백만 원 정도가 될 것 같은데 삼백만 원 받으려고 부정수급하지 마라 뭐 이런 메시지인 거네요.
그렇죠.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도덕적 해이를 방지하기 위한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음, 사실 얼마나 대상자가 될지도 궁금합니다. 대상자 몇 명이나 될까요?
내년에 한 삼십오만 명인데 예산이 오천이백억입니다.
삼십오만.
예, 적은 예산이 아니에요,
아.
별로 없네요.
사실. 그리고 이십이 년까지, 그러니까 문재인 정부 마지막까지 본다면 육십만 명을 예상하고 있는데 예산이 만만치가 않습니다.
육십만 명. 음.
일조 삼천억 원 예산으로 예상되고 있거든요.
아, 네.
그래서 한판 비판이 있죠.
될까요?
아, 이 정도 예산을 쏟아 부을
네.
음.
만하냐, 과연 맞는 거냐라고 이제 비판의 의식도 있는데, 일단 이렇게 되면은 이제 실업급여가 한 백사십만 명 정도의 이제 보장을 받고, 그다음에 요번 제 국민 취업 지원 제도가 한 육십만 명, 그다음에 그다음 이제 재정 지원 직접 일자리 사업인데 이게 삼십오만 명 정도.
네. 네.
해서 이제 종합적으로 융복합해서 지원하겠다.
음.
이렇게 이제 정부가 생각을 가지고 나온 것이죠.
음, 생각은 좋네요.
네.
네네네.
네.
뭐 그런데 기초생활보장제도도 있고 고용보험도 있고 뭐 여러 사회 안전망이 있는데 이렇게 추가적으로 특별한 제도가 또 필요하냐라는 시각이 있을 것 같아요.
네네. 네. 근데 이게 정부는 어, 필요하다, 아,
그러니까요.
예.
중복되지 않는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게 이유는, 이 논리는 그래요. 뭐냐면은 이제 고용보험이 있습니다. 고용보험이 있고, 그다음에 우리가 이천구 년도에 나왔던 취업성공 패키지.
네.
그러니까 근로자들을 위한 어떤 사회 안전망, 그다음에 정말 일을 하고 싶어하는 청년들이라든지 일을 하고 싶어하는 사람들에게 주는 취업성공 패키지. 이게 있는데 여기에 이제 함수가 있다는 거죠. 고용보험 같은 경우는 근로자 대상입니다. 그러니까 실업급여를 내시는 분들이죠.
아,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사실 어, 우리가 보통 gig economy라고 얘기하는데 플랫폼의 노동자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단기로 일하시는 분들.
음. 네네.
그러니까 gig economy가 점점으로 커지는데 이런 플랫폼 노동자들에게는 이게 혜택이 안 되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런 분들까지도 고용 안전망을 복합하게 하기 위해서다라는 게 주장인데, 사실 그러다 보니까 중복적으로 사실 보장이 되는 부분도 있습니다.
아. 그럴 것 같아요.
정부는 이런 얘기를 해요. 절대 중복적으로는 이게 혜택이 안 된다라고 얘기하고 있는데 사실 그렇지만은 않다라고 보고 있는 것이고요. 그러다 보니까 조금 논란의 비판은 좀 되고 있는 부분은 좀 있습니다. 이렇게 좀 우리가 바라보면 어, 될 것 같습니다.
아, 정부는 아니라고 하는데 모르겠습니다.
네.
제가 좀 삐딱하게 보는 건지 모르겠지만 이제 총선이 얼마 남지
<laughs> 네네.
아, 예.
않았다 보니까 정부가 좀 포퓰리즘적인 정책을 남발하는 거 아닌가라는 좀 우려도 되거든요.
네네. 네. 그러니까 이게 사실 공약이었어요. 그러니까 대선의 주요 주자들 다 같은 똑같은 공약이었거든요. 근데 타이밍이 총선 앞두고 나왔다는 거죠.
음.
그러니까 오해받을 만 충분히 합니다.
그러니까요. 음.
근데 또 국민들이 아셔야 되는 게 이게 공짜냐? 이게 절대 공짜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어떤 얘기냐면요.
예.
실업급여가 요번에 오르게 됩니다. 어, 실업급여가 이제 보험료율이 오르게 되는 거죠.
아.
이게 몇 퍼센트 오르냐면 일 점 삼에서 일 점 육으로 올리거든요.
예, 예.
왜냐하면은 이제는 이번에 시월부터 어떻게 되냐면 평균 임금의 오십에서 육십 퍼센트로 올려요. 실업급여가. 그럼 더 많아지죠.
음, 그렇겠네요.
그다음에 기간을 이백사십 일이었는데 이백칠십 일까지 늘려버립니다. 시월부터예요.
아, 돈이 많이 필요하겠네요.
곧 다, 예, 곧 돌아오죠. 시월부터. 그렇게 되면은 당연히 예산이 계속적으로 나가거든요.
그렇죠.
근데 같은 연맥선이 있는데 실제 제가 또 조사를 했어요. 그러면 고용보험이 과연 지금 어느 정도 될까 봤더니 이천이십사 년 되면은 이게 완전히 고갈될 거라고 지금 연구 결과가 나왔거든요.
아, 그래요?
국회 예산정책처에서 나왔습니다.
네.
이게 뭐 제가 얘기한 게 아니라 이미 정부 기관의
아.
예정처에서 얘기를 했네요.
연구 보고서 나왔기 때문에 이대로 가다가는 고갈될 수도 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보험료를 높인 거거든요.
음, 네.
근데 이거의 연장선으로 본다면 이것도 마찬가지로 사실 예산 자체가 굉장히 팍팍한데 이렇게까지 이거 지원을 해줘야 되냐라는 게 당연히 비판이 나올 수밖에 없고 제가 봐도 요거는 사실 개인적 생각이지만은 타이밍상 너무 총선 앞두고 나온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좀
그러니까요. 음. 네. 그러니까요.
음.
해보게 됩니다.
네.
음.
뭐 사실 직업훈련 프로그램하고 연계하고 뭐 비용을 일부 지원하는 사업도 있어요. 그러면 이게 한 사람이 좀 중복적으로 혜택을 받게 되는 게 아닌가라는 우려도 있어요.
그렇죠. 예, 그러니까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이게 중복 혜택이 없다라고 정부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말 그대로 취업 지원 서비스를 받으신 분들 한해서는 구직 활동의 지원금을 받을 수 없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사실 꼭 그렇지는 않습니다.
네.
제가 봤을 때 취업 지원 서비스 같은 경우는 말 그대로 누구나 할 수 있거든요. 이거는 혜택만, 그러니까 취급 조건만 된다면 누구나 지원할 수 있다 보니까 취업 취약계층에게 모두 제공되잖아요. 그렇게 어떤 분이냐면 기초생활보장제도에서 수급을 받으신 분들이 있습니다.
네.
이분들도 지원받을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엄격하게 따지면은 뭐 정부의 말처럼 중복 보장이 안 된다라고 보진 않은 거죠, 사실.
음.
그래서 뭐 어떻게 보면은 정말 어려우신 분들이니까 정말 이렇게 뭐 중복 보장을 해도 된다라고 볼 수는 있어도 뭐 정부가 정말로 에프엠대로 많은 것처럼 좀 그렇지만 않다라고 보는 게 이제 일각의 시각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 제가 보기에는 이 정도가 중복 보장이 되지 않을까 하는 좀 생각을 해봅니다.
음. 예. 어, 사실 이런 제도의 목적 자체는 저소득 구직자들의 좀 취업을 지원해주겠다, 도와주겠다, 구직할 수 있도록 해주겠다라는 건데 모르겠습니다.
네네.
지원하는 것 자체는 되게 좋은 것 같은데 과연 이게 일자리로 연결이 될지가 좀
네네.
음.
모호한 것 같거-, 같거든요.
네. 어, 지금까지 지원을 봤을 때 부급수급이 항상, 어, 부정수급이 항상 문제였거든요. 그러니까 그걸 정말로 일자리를 사용해서 나의 어떤 비전을 위해서 쓰는 게 아니라 이걸 가지고 딴 목적으로, 그러니까 도덕적 해이가
아.
그러니까요.
굉장히 많았었습니다. 그래서 오이시디 같은 경우는 이거에 대해서 이런 얘기를 해요.
음.
구직 활동 상황을 엄격하게 모니터링 해야 된다. 이런 복지 서비스를 했을 때는 모니터링을 정확히 해라라는 게 이제 오이시디의 권고사항이고, 우리나라도 저, 우리나라도 정부도 요번에 이제는 이런 제도를 갖고 왔을 때 대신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부정수급을 확실히 막겠다라는 조건 하에서 이번 제도를 가지고 나온 거거든요.
음. 예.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벌금형도 물 수도 있고 아니면 이렇게 어떤 취업 제도에 대해서 엄격하게 이제는 좀 짜임새 있게 만들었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는 조금 안주하는 모습 아니면은 어떤 도덕적 모럴 해저드가 일어나지는 않을 것이다 라고 보고 있고, 그만큼 정부가 조금 타이트하게 좀 준비했다 이렇게 보시면 좀 되겠습니다.
음. 음. 음.
네, 알겠습니다. 오늘 어, 취업 지원 제도와 관련해서 좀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권혁중 외래 교수였습니다. 잘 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